때문에 동일한 조건으로 논문을 진행하실 때 엘디에이치 assay를 진행하신다면 보다 높은 impact factor를 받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은 더블유에스티 에잇을 이용한 reference들에 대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논문에 대해 전부 설명드리기엔 시간이 부족하여 더블유에스티 에잇을 이용하여 어떤 cell line들의 cell viability를 측정하고 있는지 정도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양한 cancer cell line, FaDu, HeLa, 엠이 일팔공, 그리고 stem cell, antioxidant에서 사용되는 fibroblast cell, obesity에서 측정되는 adipocyte를 이용하여 다양한 연구 분야에서 cell viability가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아울러 바이러스 infection 후 COVID 관련 연구에도 이용되고 있습니다. 위의 논문은 더블유에스티 또는 엠티티와 더불어 toxicity를 조금 더 specific하게 확인할 수 있는 엘디에이치를 이용하여 proliferation 및 damage cell을 확인한 논문들입니다. 일반적으로 앞서 말씀드린 cancer 외에도 다양한 비만 관련 제품 그리고 신경 관련 제품에서도 많이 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tool은 Calcein 에이엠입니다. Calcein 에이엠은 살아있는 세포 내 esterase에 의해 가수분해되어 형광을 발현하여 cell viability를 측정하게 됩니다. Calcein 에이엠의 경우 형광 발현을 이용하기 때문에 형광현미경과 fluorometer 등으로 측정 가능하며 형광 dye를 사용하기 때문에 cell population image 확인이 가능합니다. 아울러 파장대가 다른 dead cell marker인 Editium homodimer를 이용하며 live dead image를 한 번에 확인이 가능합니다. Calcein 에이엠은 adherent cell 및 suspension cell 모두 사용이 가능합니다. Live dead assay를 이용한 논문들에 대해서도 잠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cell viability assay 필요성에 간단히 말씀드린 것처럼 바이오 의약품 시장 확대로 인해 항체 의약품 비중은 점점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항체 의약품은 질환에 따라서 항체의 효능을 증가시키거나 항체의 부작용을 증가시킬 수 있기 때문에 치료 전략이나 임상 목적의 타겟으로 씨디씨 assay 또는 에이디씨씨 assay를 진행하게 되며, 이때 마찬가지로 세포의 독성을 측정하기 때문에 더블유에스티, 엘디에이치, Calcein 에이엠 등을 이용하여 세포 독성 효능 평가를 하게 됩니다. 이때 말씀드린 더블유에스티, 엘디에이치, Calcein 에이엠 외에도 다양한 방법으로 항체 신약을 위한 biological functional assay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위에 안내드린 tool에 대해 다시 한번 간략하게 정리해 보았습니다. Microbial Viability Assay Kit는 microorganism 측정에 사용되며 colorimetric으로 측정이 가능합니다. Resazurin은 주로 혐기성 미생물 측정 시 사용되며 fluorometric으로 측정이 가능합니다. 엠티티는 가장 저렴하며 가장 많은 reference를 가지고 있지만 cell type의 제약이 있으므로 디엠에스오를 사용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더블유에스티 에잇은 실험 방법이 간편하며 보관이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흡광도 측정하는 cell viability assay 중 high sensitivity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웅비에서 판매하고 있는 도진도 씨씨케이 에잇은 더블유에스티의 오리지널 제품이며 더블유에스티 에잇 중 가장 많은 reference를 가지고 있고, 만약 setup을 진행하기 위해 필요하신 경우 저희 쪽에 연락을 주시면 backtest 무료 샘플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Calcein 에이엠은 Cell Population Image 확인하는 데 용이하며 화장대를 달리하여 dead cell marker와 동시 측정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울러 현재 웅비메디텍에서는 Molecular Device의 서울 지역 공식 대리점으로서 microplate reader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연락 부탁드립니다.